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의 주제는 어, 중년의 연애 기간은 어느 정도가 좋은지 저의 생각과 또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최근 저희 그 싱글들을 위한 힐링 카페에서 드디어 사 호 커플이 탄생을 했어요. 이분들은 같은 서울 안에 살면서도 전혀 모르고 살던 분들이 이 유튜브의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저희 LizTV를 알게 됐고, 또 제가 만든 이 힐링 카페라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두 분이 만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싱글들을 모아놓으니까 이 안에서 썸이 일어나고 또 알게 모르게 또 연애를 해서 이렇게 우리 커플이 됐어요 라고 이렇게 공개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정말 기쁘고 흐뭇해요. 삼 호 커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 계신 여자분과 한국에 계신 남자분이 만나신 거예요. 이렇게 많은 커플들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 탄생을 할 텐데 어떻게 하면 이 커플들이 헤어지지 않고 오랫동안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분들의 연애 기간은 얼마이면 좋을까? 이런 생각도 저는 하게 됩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이제 저랑 상담을 하셨는데 너무 안타까웠던 게, 그분은 얼굴도 예쁘시고 그리고 너무 똑똑하시고 직업도 좋으시고 이런 분이 어쩌다가 마흔 초반에 두 번의 이혼을 하시게 됐을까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보면 똑똑한 거하고 연애를 잘하는 거하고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이혼을 하는 사람에 대한 그런 시선이 관대해졌다 하더라도 그래도 두 번, 세 번 결혼하는 일은 주변의 시선뿐만 아니라 본인도 굉장히 감당하기 힘든 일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결혼으로 이어질 때까지, 그리고 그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적당한 연애 기간을 거쳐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두 번을 이혼하신 그 사십 대 초반의 분은 그렇게 첫 번째 결혼을 실패하시고 나서 이제 칠 년 동안을 혼자 이제 오랫동안 사시다가 드디어 이제 두 번째 남자분을 만나셨는데, 그 만난 경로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이제 좀 안전한 분을 만나시고 싶었겠죠. 첫 번째 결혼을 너무 어이없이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확실하게 안전한 사람과 결혼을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결혼정보 회사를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정보에서 몇 번 이렇게 사람을 만나, 만나시다가 이제 두 번째 남편을 만나셨대요. 이렇게 몇 번 만나보니까 뭐 사람도 뭐 능력도 괜찮고 뭐 인물도 나쁘지 않고 뭐 대화도 괜찮고 해서 결혼을 했는데, 문제는 오 개월 만에 결혼을 하셨다는 거예요. 만난 지 오 개월 만에. 그러니까 이 두 번째 결혼은 너무 그렇게 급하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첫 번째 결혼을 실패했으면 두 번째는 더 신중하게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첫 번째 결혼을 바탕 삼아서 두 번째 결혼은 좀 더 신중하게 연애 기간을 가졌을 것 같은데, 왜 그분은 첫 번째 결혼을 그렇게 실패하시고도 두 번째 결혼을 오 개월 만에 그렇게 빨리 하셨는지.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아니 왜 그렇게 급하게 결혼을 하셨냐 했더니, 그러니까 두 번째 결혼한 남편이 이제 한 세 번째 만났을 때 이제 집으로 초대를 했대요. 초대를 해서 음식을 맛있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자분한테 이렇게 대접을 했답니다. 정성껏 음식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그 남자의 자상함과 따뜻함에 이 여자분이 그냥 이제 마음이 훅 가신 거예요. 이런 남자라면 그래, 이런 남자라면 되겠지. 그리고 뭐 직업 좋고 뭐 다른 조건들은 다 좋은데다가 이렇게 따뜻한 마음까지 있는 남자면은 내가 뭐 더 고를 거 있나 라는 마음에 결혼을 하셨지만, 연애할 때 보지 못했던 그 남자의 성격들이 결혼하고 나서 이제 막 나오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뭐 그 결혼 이후에 나온 그 남자의 성격을 보니까 첫 번째는 어, 돈을 주질 않는데요. 왜냐하면 와이프도 돈을 버니까, 아, 나 당신도 돈 버는데 당신 돈 갖고 써라. 왜 자꾸 나보고 돈 달라 그러냐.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결혼을 해서 밥하고 빨래하고 살림하고 심지어 남편의 어, 전처의 자식도 가끔 이렇게 놀러 오면 그 자식도 이렇게 케어하고 하면서도 남편한테 생활비를 받지 못하고 자기가 번 돈을 쓴다는 거예요. 아, <laughs> 거기다가 또 두 번째는 남편이 이 분노 조절이 안 돼가지고 이제 평소에는 괜찮은데 화가 나서 싸우면 굉장히 언어 폭력 플러스 이렇게 폭력적으로 되신다고 해요. 싸우기만 하면 남편이 집을 나가라 그런대요. 내 집에서 나가라고. <laughs> 근데 문제는 이게 결혼하고 몇 년이 걸린 게 아니라 지금은 두 번째 결혼하고 나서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졸지에 이 여자분은 두 번째 결혼도 실패를 하시게 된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두 번째 결혼은 정말 잘 살 마음으로 열심히 본인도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하셔서, 아, 이제 행복하게 첫 번째 결혼을 실패한 거를 만회하려는 마음으로 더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을 텐데 잘 살기는커녕 지금 또 이혼을 하셔야 되니 그 주변의 시선은 또 어떨 것이며 또 본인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아우, 막 그 아마 그거를 회복하기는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 오 개월 만에 어떻게 그 사람을 알 수 있겠어요. 문제는 이 여자분이 이 마음속으로 되게 이제, 아, 나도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 외롭다, 아, 누군가 필요하다, 이렇게 절박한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누군가를 만나서 그 사람이 따뜻하게 자상하게, 그게 뭐 그 사람이 진심일 수도 있지만 진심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 한 가지의 모습을 보고, 아, 그래, 이 사람이야 하고 결혼을 했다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문제였어요. 그러면 좀 더 오랫동안, 적어도 일 년, 이 년 동안 이 사람과 연애 기간을 가졌더라면 그 사람의 다양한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 볼 기회가 없이 결혼을 해버리니까, 남자는 결혼하고 나면 바로 본인의 성격이 나오거든요.
굳이 감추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굳이 잘 보일 필요가 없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의 실패 이유는 바로 너무 짧은 연애 기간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겉으로 좋은 면이 있지만 그 사람의 또 나쁜 면도 있습니다. 나쁜 면도 있는, 있는 것 같지만 또 그 사람의 좋은 면이 있어요. 누구나 그런 이중적인 성격은 갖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 그 두 번째 결혼을 실패하지 않으려면 그 사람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다 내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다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 사람의 나쁜 점, 아, 저 사람의 정말 단점, 약점 이라는 점을 내가 알았을 때 과연 그 사람의 단점, 약점을 내가 짊어지고 갈 수 있느냐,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 그것까지 내가 결정하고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단점을 보지 않고 좋은 점만 보기에는 사실 뭐 육 개월 너무 좋은 점만 보이잖아요. 남자나 여자나 서로 좋은 점만 보일, 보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나쁜 점, 약점, 단점을 사실은 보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두 번째 결혼을 실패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제 생각은 이렇게 두 번의 우리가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이 사람이 정말 내 인생에 어, right person인가 아닌가를 알기 위해서는 적어도 저는 어, 최대한 이 년은 만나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년을 만나보다 보면 뭐 사계절을 두 번을 겪은 거기 때문에 웬만큼 그 사람의 성격을 뭐 계속 감추기는 힘든 것 같아요. 이 년이 돼도 사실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럼 뭐 삼 년 이렇게 연애 기간을 오래 갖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재혼을 많이 우리가 실패한다고 하잖아요. 첫 번째 결혼의 실패율이 삼십 퍼센트라면 재혼의 실패율이 칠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칠십 퍼센트의 그 어, 실패율을 줄이려면, 그게 내일이 아니라 나는 성공한 사람이 되려면 어, 좀 연애 기간을 오래 가지시기를 저는 권해드리고요. 또 우리는 굳이 그렇게 연애하지 않아도 뭐 우리는 이제 이미 서로에 대한 완전한 확신과 컨펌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정말 내 인생의 소울메이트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뭐 육 개월, 일 년 뭐 그 기간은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내 인생에 정말 소울메이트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면, 그런 느낌이 아직 내 마음속에 내 마음을 울리지 않는다면 적어도 이, 적어도 최소한 저는 이 년은 연애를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년, 연애를 하다가 헤어진 거는 뭐 연애하다가 남녀가 헤어질 수 있는 건 괜찮지만 너무 급하게 재혼을 해서 또 두 번의 이혼이라는 그런 낙인 아닌 낙인이 찍히면 사실은 너무 본인이 힘듭니다. 주변 사람들도 두 번 이혼했다, 세 번 이혼했다는 그 사람이 문제다 라고 충분히 볼 수 있죠. 어느 정도 연애 기간을 갖는 게 여러분들을 생각했을 때 어, 좀 합리적이고 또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전 세계 싱글 여러분들 저희 힐링카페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여기 오시면 정말 너무 괜찮으신 남자분, 여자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싱글이시라면 모두 신청하실 자격이 됩니다. 그러면 아래에 홈페이지로 여러분들이 접속해 주시고요. 아니면 이메일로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세요. 바이.